여러분, 아주 오래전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여러분도 모르게 치매를 향해 질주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내가 뭘 했다고 치매를 함부로 갖다 붙여 라고 생각하시죠? 아니요. 지금부터 근거 들어갑니다. 영국 에딘버러대 인지노화 및 인지역학센터 연구팀이 44에서 79세 성인 9,772명의 뇌를 자기 공명 영상으로 스캔했는데요. 흡연, 지나친 음주, 비만 등 잘못된 생활 습관을 가진 사람이 금연, 금주, 적절한 운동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진 사람보다 뇌 건강이 현저하게 나쁘다는 결과가 나온 것이죠. 치매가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된 것입니다. 치매뿐일까요? 잘못된 습관은 우리 몸 전체를 망가뜨립니다. 습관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예를 들면 오래 사느냐 못 사느냐. 유전자의 영향은 단 25%, 75%는 생활 습관에 따라 결정됩니다. 장수할 수 있는 것도 결국 우리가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이야? 대박이다 싶으시죠? 이거 진짜 소름 돋는 말입니다. 좋은 생활 습관은 뇌 건강뿐 아니라 장수도 할 수 있게 해주지만 나쁜 생활 습관은 뇌를 망가뜨리고 수명도 단축시킨다는 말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이 지금 뇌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이 영상대로만 하시면 여러분의 뇌 건강도 높이고 수명도 10년을 늘릴 수 있는 영상이라 자신합니다. 기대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반드시 버려야 할 생활습관, 바로 오래 앉아있는 것입니다. 오래 앉아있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신진대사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당뇨나 암과 같은 질환들이 발생할 확률이 훨씬 올라가게 되고 결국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가 악화됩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만큼 치매에 걸릴 확률도 급상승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UCLA 연구팀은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기억력 감퇴가 일어날 확률이 높고 이것은 장기적으로 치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죠. 장시간 앉아있는 실험자의 경우 뇌의 측두엽이 얇아지더랍니다. 측두엽의 주요 역할이 바로 기억 저장 기능인데 오래 앉아있을수록 이 측두엽이 얇아진다니 간담이 서늘해지는데요. 지금 잠깐이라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함께 해볼까요? 더욱 충격적인 사실. 오래 앉아있으면 8년 빨리 늙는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진이 여성건강계획연구에 참여한 64세 이상 여성 1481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하루 10시간 이상 앉아있는 여성은 생물학적 나이가 8세나 더 많았다고 합니다. 거기에 DNA 가닥 끝에 노화 기능을 방지하는 텔로미어가 더 짧게 마모된 것도 함께 발견되었죠. 이 영상 괜히 봐서 스트레스만 더 늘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건강을 전하는 남자는 해결책 없는 정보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바로 현실적 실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더욱 집중하세요.
첫째, 주 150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앞에서 소개해드린 연구 결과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기뻐할 수 있는 극적 반전이 있었는데요. 오래 앉아있는 여성 중 하루에 30분이라도 운동한 경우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지 않았다는 사실도 밝혀낸 것이죠. 미국 역학 저널에서 전문가들에 의하면 19에서 64세의 적정 운동량은 일주일에 2시간 30분이라고 합니다. 넉넉히 하루에 20에서 30분만 걷기, 수영, 자전거와 같은 가벼운 운동만 해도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로 시간을 내기 어려우시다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가까운 곳은 걸어가기, 점심 먹고 동네 한 바퀴 걷기, 한 정거장 전에 내려 걸어가기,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채우실 수 있습니다. 둘째, 서 있을 수 있을 때는 절대 앉지 마세요. 아무리 오래 앉아서 일을 하는 사람도 꼭 앉지 않아도 되는 시간은 존재합니다. 쉬는 시간만큼은 꼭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특히 채널별로 돌려가면서 하루 종일 드라마를 시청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드라마 편하게 보시다가 중간 광고 시간이 나오면 그때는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세요. 물 한 잔이라도 하시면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처럼 일어설 수 있는 시간에는 최대한 일어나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기만 해도 뇌와 몸의 건강은 확실히 좋아집니다. 셋째, 좋은 사람들을 자주 만나세요. 집안에만 있게 되면 당연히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도 집 한 곳에 항상 앉거나 누워있는 명당들 있으시죠? 푹 꺼진 그곳에서 혼자 보내는 하루가 외롭게 느껴지실 때가 많을 겁니다. 이쯤에서 영상 마지막 부분이라 나올 정보 다 나왔겠지 하고 다른 영상 찾고 계셨죠? 지금 들려드리는 정보를 놓치시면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주세요. 외로움은 실제 뇌 모양을 바꿉니다. 베를린 과학자들은 사람들이 느끼는 외로움을 측정하고 그들의 두뇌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그 결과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은 특정 두뇌 영역이 더 작다는 사실을 확인했죠. 뇌의 어느 곳이 작아진 걸까요? 바로 편도체와 시상하부입니다. 모두 감정과 연관된 곳이죠. 외로움을 많이 느끼면 편도체, 시상하부가 작아집니다. 외로움이란 객관적 질병이 아닌 주관적 감정입니다. 주관적 감정이란 우리 주변에 잘 나가는 사람들도 외로움을 느끼기도 하고 살림살이 변변치 않아도 충분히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편하게 나눌 수 있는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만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활동량도 늘어날 뿐 아니라 기분도 좋아지고 뇌도 건강해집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만나고 싶은 사람에게 바로 전화하세요. 그리고 만나세요. 혼자서 그렇게 오래 앉아있지 마세요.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